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장군 충무공 이순신. 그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역사 기록과 야사 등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조선 중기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이순신. 그는 어린 시절부터 활 만들기를 좋아했고 공정함과 인내심, 단단한 눈빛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그는 천오백칠십이 년 이십팔 세 처음 무과에 도전했으나 낙마로 낙방했고 그 뒤 불굴의 의지로 연마하여 천오백칠십육 년 삼십이 세 늦은 나이에 병과로 무과에 합격합니다. 합격 후에도 곧바로 중앙의 영웅이 된 것이 아니라 함경도와 평안도 등 변방의 오지에서 수비 임무, 여진족 토벌, 녹둔도 전투 등 위험하고 힘든 실전 경험을 쌓았습니다. 평소 철저함과 엄격한 군율로 자신을 단련했고 병사들은 믿을 만한 장수라는 평판을 퍼뜨렸죠. 가장 위험했던 백의종군 시기에도 담담하게 의무를 지켰고 부상병 피난민을 챙기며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천오백구십일 년 전라좌수사로 임명된 그는 임진왜란 발발 직전부터 치밀하게 수군을 정비하고 이미 개발되어 있던 거북선을 적극 복원, 개량하여 거북선의 실전 배치를 준비했습니다. 나대용 등 여러 인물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발발 첫 출전에서 옥포해전, 합포해전, 적진포해전까지 세 차례 연이은 해전에서 사십여 척의 왜선을 격파하며 조선과 일본 모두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거북선을 실전에 투입해 적선의 기습, 돌격, 포격에서 탁월한 전공을 올렸죠. 이순신의 승리는 조선의 백성들에게 저 장수는 바다에서 지지 않는다라는 소문을 남겼습니다. 그 뒤에도 한산도 대첩, 부산포해전, 명량대첩, 노량해전 등 조선 해상방어의 모든 결정적 순간마다 그가 있었습니다. 나라가 위기일 때 비로소 진가가 드러난 영웅. 그가 바로 이순신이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세워진 이순신 장군을 한 번 더 보러 갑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